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22일차인데 템 세팅 알려드릴게요. 일단 레벨은 95까지 찍었고 힘은 156, 모너크 쓸만큼, 나머지 활력 찍었습니다. 얼음보조 데미지는 890, 그리고 눈보라는 5700, 매차는 277, 시전속도는 105 이상 맞추시면 되고, 그 다음에 탈라샤 세트 5세트 끼고 있고, 무기랑 뚜껑, 갑옷은 냉기주얼 박았어요. 3개 다. 35팩 영혼 모너크, 트랑장갑, 배틀부츠, 그 다음에 쌍조돌링 쓰고 있고, 스완무기는 2호도, 영혼, 냉기파괴참에 냉기스킬참 3개, 올레지참 하나에 기드참, 나머지는 매찬참하고 애니참 쓰고 있습니다. 용병 무기는 통찰, 치료 뚜껑, 어스름 갑옷에 기도 용병 쓰고 있고, 그리고 스킬 트리는 번개주문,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 하나, 화염주문, 온기 하나, 냉기주문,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얼음보조 마스터, 눈보라 마스터, 냉기숙련 마스터, 얼음살 마스터, 나머지 얼음장렬 찍고 있습니다. 유니크 주얼하고 스캐럽 부츠? 와, 오늘은 메피가 해주는 날인가? 스캐럽 부츠는 에테로 나와야 되는데 제발. 너무 선명하고, 이거는 힘 15, 활력 15, 독저항 70까지 나오는데 독저항 여그뜸이죠? 요거는 좀 아까운데? 자, 그리고 유니크 주얼은 락각 5 주얼 제발! 락각 43. 아, 락각은 좋은데 라뎀은 낮게 나와도 락각이 높게 나와야 되는데 요거는 약간 내수로 써야 될 것 같네요. 베르가 나왔는데 무공 대리작 가능하신가요? 방송 키자마자? 괜찮아요? 오늘의 첫 번째 대리작 갑니다. 베르말 베르이스트. 베르 말 베르. 락각이 45에서 55까지 나오는데 55 떴냐? 55가 아니라 45? 여기요? 등댐은 325로 으뜸이 나왔는데 락각 역으뜸이라고요? 거대부적 좋아. 오늘의 첫 번째 파괴참 갑니다. 냉기 파괴참 으뜸! 번개 79. 살짝 아쉬운데? 여기 트라빈카의 공역이 왜 사기인 줄 아십니까? 원래 파괴참은 일반 몹한테 안 나오잖아요? 엘리트나 유니크 몹, 보스 몹한테 나오는데 여기 트라빈칼은 예외입니다. 일반 몹들도 의외연들은 오, 유니크 반지네? 이렇게 파괴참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의 첫 번째 반지 조덜링 슛! 마날드였고요. 이 녀석이 열심히 칭찬하고 있었는데 이런 걸 주면 어떡해. 거대부적 바로 나왔죠? 자, 갑니다. 오늘의 두 번째 파괴참 냉기 으뜸! 아니, 화염 파괴참 내가 진짜 칭찬을 그렇게 했는데 이러면 안 된다고 너. 거대부적 오늘의 세 번째 파괴참 나오너라 제발! 아우, 그냥 트라빈칼 공역 그냥 오늘부터 트라빈칼 공역은 칭찬하지 않겠습니다.
거대부적? 아, 근데 진짜 파괴참 하나는 기가 막히네. 자, 네 번째 파괴참. 이번엔 냉기 나오긴 했는데 77이야. 오늘 그래도 화염, 번개, 독, 냉기까지 4개 다 골고루 나왔습니다. 트라빈칼 돌 때 의외연 숫자는 항상 똑같나요? 이거 다르지 않나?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적게 나올 때도 있어가지고 이게 숫자가 다른 걸로 압니다. 세트 아이템도 ethereal이 있을까요? 세트는 에테 없어요. 이거 가끔 물어보는데 세트는 에테로 안 나옵니다. 유니크 목걸이 나왔네? 트라빈칼의 목걸이라. 너 또 코잔? 그럴 줄 알았어. 또 코잔 이 녀석. 마날드와 또 코잔은 항상 나옵니다. 에테 사이드 무공을 들고 있어도 내구도가 안 달까요? 그 내구도 무기는 평타를 때려야 내구도가 다는데 소서리스는 평타를 안 때리잖아요? 그래서 에테 사이드로 무공을 만들어도 됩니다. 세이크리드 아머? 오! 스래셔 유니크. 오늘도 나와버린 사신의 종소리. 에테로! 젠장할. 이거는 증댐 240에 라읍이 15까지 나오는데 에테로 나오면 용병 무기로 쓰거든요? 엠룬? 스래셔? 에테! 에테 스래셔? 이거라도 나와라. 이거는 라즈크 5솥이라 소켓을 뚫어야 되는데 4솥이 나와야 되거든요? 랄룬, 엠룬 최상급 자수정. 따단. 오늘 벌써 파밍한지 4시간 넘었어. 너라도 나와! 아! 3솥이야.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이럴 거면 사신의 종소리가 에테로 나오든가. 어? 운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모은 최상급 보석 한번 큐빙해 볼게요. 90레벨 이상 캐릭터로 공포 영역에서 먹은 그랜드참은 스킬 플러스 45p까지 나오거든요. 이걸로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송은 포기하지 않는다. 득템을 위해서라면. 전투기술, 아, 요거는 안 쓰는데? 야만이 아니라 팔라딘 나왔어야 되는데 일단 요건 돌리고요. 45p 여기에 스킬이 좀 붙지. 이런. 어스킬 참? 요거는 일단 트랩신이 사용하긴 하죠. 근데 생명력이 안 붙었네. 일단 요거는 가지고 있고. 화염기술 참? 요것도 인첸소소가 쓰긴 하는데, 아, 번개로 나오지. 살짝 아쉽네. 이러는 거 아닙니다. 진짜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함성 스킬? 요거는 이제 함성 바바가 쓰긴 해요. 여기에 삥이 붙으면 비싸고 무법참도 쓰긴 하지만, 아, 이거는 그냥 돌리고 싶은데? 아, 그냥 돌려. 자, 마지막입니다. 두 번 남았고요. 마지막 한 번 남았고요. 오케이, 깔끔하게 망했고요. 이번에는 시청자분 거 유니크 목걸이랑 반지 한번 3개씩 까보겠습니다. 사라센, 대군주의 진노? 요거는 쓰는 거죠? 옵션은 고정이지만 요거 시세 좀 있습니다.
마이모크. 야, 그래도 대군주 하나 나왔고. 레이블링 뭐야? 레이블링이 더블? 나겔링 매찬 25. 자, 그리고 세트 목걸이는 과연 탈라샤가? 리버브, 전사, 와, 카탄, 탈라샤 목걸이는 안 나왔고요. 오늘은 대리깡을 해도 조덜링도 안 나오고 마라도 안 나오고 탈라샤 목걸이도 안 나오고 아이템도 안 나오고 이것도 안 나오고 저것도 안 나오고. 거대부적? 기드참 나왔다. 그래, 오늘 기드참이 안 나온 게 좀 이상했지. 망송의 트레이드마크, 오늘의 기드참 매찬 40? 매찬 37. 그래도 요거는 좀 높게 나왔네요. 메쉬 벨트, 탈라샤 벨트, 카오킹이 줬죠? 이거는 매찬이 15까지 나오는데 너라도? 매찬 으뜸이야. 업그레이드 해보자. 제가 오늘 아이템을 못 먹은 이유? 요거 으뜸을 띄우기 위해서 바로 갑니다. 방어력이 65까지 나오는데 코렘 최상급 다이아몬드 따단. 이번에야말로 으뜸으로 떴냐? 방어력 65. 와, 으뜸 나왔어. 이거는 오르뜸이죠? 매찬 15에 방어력 65. 바로 바꿔주고요. 와, 미쳤다. 이것 때문에 안 나왔구나. 수많은 억가를 견뎌내고 드디어 먹었습니다. 진짜 오늘 억가가 젖소왕 갑옷 아니냐? 와, 날가죽까지. 이제 젖소왕 뚜껑만 남았는데 뚜껑은 언제 먹지? 여러분들 지금 우버디아가 나왔는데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여기도 소환이 되거든요. 요거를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한 마리가 우버디아로 바뀝니다. 여기서 근데 포탈을 열면은 우버디아 사라지기 때문에 이 상태로 잡아야 돼요. 과연 삼바바 형님이 주시는 애니참의 맛은 몇이 나올 것인가? 13, 13, 10. 젠장할, 이것도 낮아. 어대부적? 아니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기드참을 안다 누나가 줬다고? 이거 뭔가 진짜 있는 거 아니에요? 매일 나오거든요? 매찬이 40까지 나오는데 이거는 12가 빠졌네요. 오늘의 첫 번째 득템. 안다리엘 헬 2900판 돌아갔고 드디어 유니크 샤코 먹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모너크 매직? 와, 쌍패 나왔는데 너무 아까운데? 여기에 4소까지 뚫려야 되는데 라즈크로는 못 뚫고 처음부터 뚫려 나오면은 엄청 비쌉니다. 시전 속도가 105랑 120이랑 차이가 있을까요? 소서리스 기준으로 105랑 120이랑 똑같아요. 이게 프레임 단위로 끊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8프레임이 105죠. 그래서 105에서 199까지는 똑같습니다. 와, 오움룬 나왔다. 아, 그래. 어제 아이템이 너무 안 나오더라. 이거는 근데 버그가 맞아요. 고급룬 근황이 래더 12기 때 바로는 이제 약탈자 밀림 테러존에서 먹었죠? 공격일 때. 그리고 베르룬 메피스토가 줬고요. 오움룬 두 개를 메피스토가 줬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크리스탈 소드 5손 나온 거 다 나눔해가지고 지금 없거든요? 나중에 주우면 한번 해볼게요.
스월링 크리스탈, 탈라샤 봉까지. 자, 갑니다. 냉기, 번개, 화염 2스킬. 와, 냉기가 1스킬이 빠졌네. 번개랑 화염은 으뜸인데. 소서리스 하다가 네크로맨서 하니까 염력키를 계속 누른다고요? 염력이 근데 사기예요. 요런거 열 때도 이제 염력으로 열 수 있고, 포탈 같은 거나 창고 열 때, 요럴 때도 너무 유용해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2오더를 리작하는 건 아깝겠죠. 그럼요. 이거는 나중에 팔라딘 줘야죠. 디아블로2는 보통 시즌 몇 개월 하나요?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합니다. 이거 경험의 신당 꿀팁이 있는데 카생에서 나왔을 때는 디아블로 잡을 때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경험치 1.5배 증가거든요. 어차피 미리 먹어봤자 풀리기 때문에 보스 잡을 때 드세요. 유니크 목걸이, 오늘의 첫 번째 목걸이죠? 디아블로야 보여주자. 마라? 노코자. 야, 진짜 디아블로가 제일 쓸모없어. 망송님 콜투암스 대리작 가능하실까요? 아니 근데 콜트 대리작 했다가 높게 나오면은 내 거는 낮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세트 목걸이? 탈라샤요. 오케이, 비달라. 한번 해볼까요? 이분은 1호도를 쓰고 있었네. 오케이, AS 갑니다. 자, 헬론으로 지우고 오늘의 첫 번째 콜투암스 M, 랄, 말, 이스트. 내 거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볼게. 자, 6호도 나옵니다. 떴냐? 와, 미친. 아니 어떻게 1호도 지우고 만들었더니 2호도가 나오냐. 아이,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와, 20달러에 3레지 부츠 나왔는데요? 와, 대박. 냉기저항 19에 번개저항 28, 화염저항 32, 79네. 이게 120까지 나오는데 레지는 많이 빠지긴 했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 나쁘지 않죠? 번개저항하고 화염저항이 높게 붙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써야겠죠? 고급 모노크? 제발 15방상. 와, 13방상. 요거는 방상 2가 빠졌네요. 이거는 영혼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35팩 뽑아야지. 탈출, 오르트, 35, 33팩. 네, 이때까지 좀 모은 게 많아가지고 이럴 때 이제 룬을 좀 투자해 봅시다. 35, 35 두 번 많이 나왔죠? 와, 미쳤다. 나 이번 시즌에 35팩개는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뽑아? 이거 아까 처음에 제가 2호도 뽑은 건데 AS 다시 갑니다. 이것도 낮게 나오면 진짜 할 말 없다. 자, M랄말 이스톰 M, 랄, 말 35팩개를 뽑은 지금의 나라면 제발! 와, 3호도 하나씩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저기 혹시 오움룬 3개 더 있으신가요? 3번만 더 하면 으뜸 나올 것 같은데.
고급 더스크 슈라우드? 15방상! 와, 뭐야? 이거는 라즈쿠 사솥 명굴인내 재료인데 명굴체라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요거 이제 룩 끼면은 소서리스 배꼽이 보이기 때문에 요걸로 많이 만듭니다. 오늘 카우방 느낌이 좀 있는데요? 룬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재료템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이스트룬! 그래, 카우방도 좀 룬 좀 나와줘야지. 오늘 오움룬의 이스트. 조금만 기다려라 콜트야. 내가 간다. 여기서 말룬까지 나오면은 진짜 오늘 접지해준 날 아니야? 어? 말룬까지 딱 나와서 만들고 싶은데? 어셉터 원기 2의 속죄일? 요거는 사용하는데? 이거는 라주크 오솥인데 천상의 주먹이 붙으면 피슴딘이 쓰고 해머의 집중은 해슴딘, 그리고 원기가 붙으면은 용딘이 쓰긴 합니다. 그리고 속죄가 붙으면 스왑으로 스킬 포인트를 속죄 아낄 수 있거든요. 고급 크리스탈 소드로 콜트 만들어도 되긴 해요. 메쉬벨트? 매찬 15! 매찬 11. 오늘의 탈벨 여그뜸 까비. 와, 유니크 티아라의 디스토이드. 근데 요건 안 쓰는데? 요거는 실가에 밀려가지고 잘 사용하진 않고, 유니크 티아라는 올레지가 70까지 나오는데 제발! 올레지 60. 요거는 삥바바 용병이 쓰는 겁니다. 올레지가 좀 낫네요. 거대부적? 오늘의 첫 번째 파괴참 나오노라! 냉기! 오! 번개 71! 요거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준우뜸만 나와도 아마 시세가 있을 테고 지금 먹었던 것 중에 가장 좋네요. 메피스토 주머니에 쓰레기밖에 없습니다. 저도 약간 지금 그렇긴 해요. 메피스토 다 털렸나봐. 오늘은 공역이 나왔는데 아이템을 좀 안 주네요. 세트 목걸이? 오늘 거대 부적까지? 탈라샤 목걸이까지! 오케이, 이라타고요. 거대 부적은 냉기 파괴참 80. 아까워라. 근데 확실히 여기 의회원들이 파괴참을 잘 주긴 합니다. 와, 라이트 건틀릿 방상 30으로! 아, 방상 24, 6 빠졌네. 오늘도 마수장갑 나왔네요. 이번에는 시청자분 거 유니크 반지랑 목걸이 한번 까볼게요. 일단 목걸이부터. 대군주의 진노, 요거는 쓰는 거죠? 잘 나왔고요. 옵션 고정입니다. 이거. 또 코자는 안 쓰고, 마이모크도 안 쓰고, 마이모크, 아라센, 마라 짝퉁. 일단 목걸이는 대군주 하나, 그리고 반지, 요즘 조덜링 과연 마날드, 자연평화 반지 피스링, 외성반지, 나겔링, 외성반지, 그리고 세트 목걸이 4개인가요? 5개네. 탈라샤 목걸이는 나온다 안 나온다? 탈라샤는 신이야. 탈라샤가 최종 보스야. 안 나왔고요. 요즘에 탈라샤 목걸이 100스룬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좀 비싸네요, 탈라샤 목걸이.
저주 스킬참? 와, 뭐야? 오늘의 첫 번째 스킬참인데 저주는 안 쓰거든요? 뭔가 불길한데? 사이드 4솥 베르룬이 나오라고. 어? 무공 재료만 나오지 말고 제발 베르룬 좀. 아리아고원 공역을 파밍하자고요? 아니 저기를 파밍하는 사람이 있어? 여기 아리아고원을? 여기 너무 안 좋지 않나요? 자이언트 스래셔? 에테로 나와라 제발. 흐릿하게! 너무 선명하고 어차피 1솥? 아니, 뭔가 불안한데 지금? 뭔가 이상해요 지금. 악몽 소방은 룬이 어디까지 나올까요? 악몽이 백스였나? 아마 악몽은 거기까지 나올걸요? 크립틱 소드 에테네? 요거는 3손 나오면 쓰거든요? 이거 라주크는 4솥이라 소켓 뚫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1솥이죠? 여러분들 우버디아가 나왔는데 약간 또 꿀팁을 드리면 이 기술의 신단 있죠? 요거 먹으면 모든 스킬 2스킬 오르잖아요? 요거를 먹고 좀 빠르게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발 이번엔 좋은 걸로 줘. 우버디아야 부탁할게. 자, 갑니다. 애니참 으뜸으로 14, 16, 9. 이거는 경추 10이 나왔으면 쓰겠지만 좀 아깝네요. 1 빠진 거. 오늘의 메인 이벤트는 망송님의 소집 아닌가요? 맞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오늘 망송 두 번째 소집 갑니다. 우버디아 잡고 같은 방에 또 있으면 우버디아 안 나오나요? 안 나와요. 그 우버디아 잡고 나서 리방을 해야지 같은 방에서 두 번은 안 나옵니다. 에테 챔피언 X네? 요거는 뚫어볼까요? 이거 쓰는데? 요거 에테 5손 나오면 늑드루 죽음 재료라 이렇게! 아니 뭐야? 오늘 다 1손만 나와. 라즈쿠는 6솥이라 소켓을 뚫어야 됩니다. 5손 나와야 돼요. 와, 말룸까지? 어? 내가 말했던 그 타이밍 아닌가요? 엠랄말 이스트 오음을 하루만에 다 먹는 지금인가? 일단 크리스탈 소드 5솥이 안 나왔기 때문에 노멀 주운 거 한번 뚫어볼게요. 3개 정도 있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1솥이고요. 버그? 뭐냐? 연속 3번 1솥이야? 괜찮아요. 한 번 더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 5솥이고요. 안 나왔고요. 프레일 괜찮아요. 프레일에 만들자. 어쩔 수 없다. 너라도 떴냐? 오케이. 오늘 소켓은 전부 실패. 어쩔 수 없이 나눔 받긴 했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M 랄 망송의 두 번째 콜트죠, 이번 시즌. 제가 쓰고 있는 거 2호도거든요. 요거보다 높게 나오자. 제발 6호도. 망송의 노력의 결실 떴냐? 와, 4호도? 솔직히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은데 야, 그래도 2호도보단 훨씬 낫죠. 여러분들 저는 만족합니다. 첫 번째 게 2호더, 두 번째 게 4호더. 그러면 세 번째 거는 6호더란 소리니까 솔직히 여그뜸 안 나온 게 어디예요. 오늘 우버디아가 또 나왔는데 4호더를 뽑은 지금의 나라면 제발 우버디아야 힘 좀 줘 나에게. 어? 너가 챙겨줄 수 있잖아. 애니참 하나만 진짜로.
20? 와, 능력치는 빠졌지만 저항 으뜸에 경추 으뜸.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경추 10에 올레지 으뜸이거든요. 지금 쓰던 게 11, 17이었는데 요 정도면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와, 거대 부적 연속 2개 뭐야? 아니, 자, 파괴참 2개, 번개나 냉기 으뜸으로 냉기 83, 번개나 냉기! 아, 이거는 10에서 20까지 나오는데 물파참은 10짜리가 으뜸이거든요. 요거는 으뜸 나오면 비쌉니다. 망송님 애니참 으뜸 먹은 적 있나요? 예전에 2번 연속으로 하루에 먹은 적 있긴 해요. 오르뜸 애니참. 그거 아마 영상도 옛날 거 찾아보면은 있을 겁니다. 1민댐에 20피 스몰참 먹었는데 쓰는 건가요? 민댐 피참은 쓰는 거예요. 요거는 으뜸입니다. 1민댐에 20피. 이거 민댐마가 사용하는데 라지참은 그렇게 안 비싸고 그랜드참하고 스몰참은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3민댐에 45피나 1민댐 20피. 요건 비쌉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루너드는 모자이크인가요? 모자이크 맞아요. ladder 전용 루너드는 모자이크나 치료뚜껑, 뭐 투지, 탈퇴 이런 거는 스댄은 안되고 ladder만 됩니다. ladder가 끝나면 ladder 아이템 스댄으로 가져갈 수 있나요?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ladder 끝나기 전에 그 치료 뚜껑을 많이 만들어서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유니크 링 딱 하나 먹고 가고 싶은데 오늘 유니크 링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신기한 날이네. 냉기 스킬참에 힘이 6이 나왔습니다. 그거 힘은 6은 생명력 대신에 나온 건데 으뜸이긴 해요. 그게 45피 대신에 힘이나 민첩이 6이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게 쳐주는 옵션은 아니고 거의 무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니크 야리? 에테로! 오, 에테다! 여러분들 요거 에테는 써요. 증댐 200까지 나오는데 제발! 증댐 174 너무 아까운데? 이거는 업그레이드해가지고 용병이 써도 되고 화라마가 보스 잡을 때 쓰는데 내구도 회복이 있어가지고 에테로 나오면 씁니다. 망송님 유니크 반지 7개 대리감별 가능할까요? 7개요? 오늘 제가 유니크 반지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자, 과연 조덜링이 외성 반지고요. 으뜸으로 나왔네? 자연평화 반지. 아니 이거 피스링은 왜 맨날 나오는 거야? 나겔링 매찬 20, 마날드링 골고루 나오는구만. 나겔링 매찬 23, 외성 반지. 마지막 갑니다. 조덜링 슛! 나겔링 깨비. 파생에서 우버디아 나오면은 디아블로 소환이 안되네요. 그거 안돼요. 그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약간 알아두면 좋은데 카생에서 디아블로가 안 나오는 경우가 카생에서 우버디아를 잡았을 때랑 그리고 액트4 퀘스트를 안 깬 캐릭터 있죠, 디아블로. 그 캐릭터는 다른 곳에서 우버를 잡아도 아마 디아블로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저게 첫 번째 경우에 디아블로가 안 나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많은데 두 번째는 잘 모르거든요. 알아두시면은 아는 척 할 수 있습니다. 오, 유니크 반지? 와우! 오늘의 마지막 득템, 오늘의 첫 번째 반지죠? 조덜링 슛!
어림도 없었고요. 마날드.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근데 많이 먹었죠? 더스크 15방상 명굴제로 먹고, 그 다음에 엠랄말 이스트홈 전부 먹어가지고 콜투암스까지 만들어서 오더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13방상 모노크도 먹었는데 요것도 35팩에 만들고 나쁘지 않았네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베르루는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